경기남부국제공항 추진을 위한 수원시 국민의힘의 초당적 협력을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1,400만 경기도민 그리고 도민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 저는 오늘 경기남부국제공항 추진을 간절히 소망하는 경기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최근 수원시의회 국민의힘의 이해할 수 없는 막말 사태에 대한 규탄과 경기남부국제공항 추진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 표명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수원시의회 국민의힘 소속위원은 지난달 27일 열린 제375회 임시회 당시 시정질의 과정에서 수원군공항 이전과 경기남부국제공항 유치를 추진하고 있는 경기국제공항 유치 시민협의회에 대해서 고인물은 썩기 마련이다. 미리미리 단속해야 한다면서 헤아릴 수 없는 막말을 쏟아부었습니다. 시정질의의 발언의 내용들은 자발적인 시민들의 모임인 시민단체를 매도하고 지방정부가 가진 권한과 사명을 스스로 내려놓는 매우 위험한 중앙집권적 사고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원 시민들을 아연실색하게 만든 돌출 행동은 이번만이 아닙니다. 지난해 11월에는 국민의힘 화성시의원과 군공항 관련 수원시와 화성시의 경기남부 국제공항 홍보 예산 삭감을 약속하더니 돌연 수원특례시청 앞에서 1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1인 시위의 결과는 웃픈 코미디가 됐습니다. 수원시의 군공항 이전 및 남부국제공항 유치 홍보 예산은 반토막이 났고 화성시의 군공항 대응 예산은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또한 수원시의 공항건설 관련 용역 예산도 3억 5천만 원 전액 삭감됐습니다. 또한 홍보비 삭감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과정에서 요즘 지방지 신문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는 분이 얼마나 있는지 솔직히 의문이다. 지면도 마찬가지고 라고 하면서 열악한 상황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지역 언론을 비하하는 발언도 하였습니다. 수원군공항과 경기 남부공항 유치는 수원시민과 화성시민 그리고 경기도민의 오랜 숙원이었습니다. 수원시와 화성시민 등 200만 명이 넘게 거주하는 대도시권 가운데 들어선 대규모 군공항으로 수원시와 화성시민들은 비행기 소음과 고도 제한 등으로 행복권과 학습권 침해 등 막심한 피해를 감내해야 했습니다. 또한 빈번하게 일어나는 전투기 추락사고는 인구 밀집 지역인 군공항 인근 주민들에게 항상 공포와 불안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경기남부 국제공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경기남부권 790만 인구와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등 첨단 산업이 밀집돼 있음에도 그 원동력이 되는 공항이 하나도 없는 실정입니다. 특히 윤석열 정부의 최대 국책사업인 경기남부 지역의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국제적인 물류공항 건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수원 군공항 이전과 경기 남부국제공항 유치를 위해 발벗고 나서고 있는 시민단체를 격려하지는 못할 망정 수원시 국민의힘의 막말과 명예훼손 그리고 홍보예산과 용역예산의 삭감으로 수원 특례 시민은 회복할 수 없는 상처를 받았습니다. 수원 군공항 이전 및 경기 남부국제공항 유치는 김은혜 전 국민의힘 경기도지사 후보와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이전 군공항 이전 및 경기 남부국제공항 유치는 여야를 떠나 수원시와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수원시의회 국민의힘이 수원시의 군공항 이전 및 경기 남부국제공항 유치와 관련된 홍보 및 연구 용역 예산을 삭감하고 공익을 위해 헌신했던 시민단체를 욕보이는 이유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수원시 국민의힘은 자당의 공약사업인 수원 군공항 이전 및 경기 남부국제공항 유치와 관련한 수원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의 이해하지 못할 행동에 대해 반드시 입장을 표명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리고 수원시의회 국민의힘 배지환 의원님께 호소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는 여와야 시민단체와 지역 언론이 아닙니다. 지역과 지역, 주민과 주민을 분열과 갈등으로 몰아넣고 있는 국방부 등 중앙정부를 향해 경기도와 수원시 발전을 위해 하나가 돼 힘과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여야를 떠나 수원의 미래 세대를 만들어갈 배지환 의원님께 제안합니다. 저는 지난 1년 동안 배지환 의원님께서 보여주신 열정과 청년 의원으로서의 진정성을 믿고 있습니다. 지역의 청년 의원으로서 우리의 가족, 친구, 이웃들이 삶을 이어가고 있는 수원시의 발전을 위해 경기도의회와 수원시의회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함께 공개 토론합시다. 공개 토론을 통해 수원 군공항 이전 및 경기남부 국제공항과 관련된 입장뿐 아니라 수원시 발전을 위한 다양한 방안에 대해서 시간의 구애됨 없이 충분히 토론하고 시민들께 알리도록 합시다. 배지환 의원님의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합니다. 끝으로 1,400만 경기도민과 도민의 알 권리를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수원특례시 김기정 의장님과 수원시 국민의힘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서 정치의 본질이 무엇인지 생각해봅니다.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 비열한 술수, 막말, 억측, 궤변이 용납되는 것이 정치의 본질은 아니라고 믿고 싶습니다. 진영론이나 당리당략이 아닌 오직 위대한 시민의 의사를 합리적으로 수렴하고 이를 조율하고 타협하여 정책으로 반영하도록 하는 것이 지방의회와 정치의 본질이 돼야 합니다.
더 이상 정치가 혐오, 분노, 갈등이 아닌 상생과 협치, 타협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 선거가 아닌 다음 세대를 위한 정치를 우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확신합니다. 수원과 경기도의 미래 세대를 위해 정치가 절망이 아닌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갑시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3년 5월 25일 경기도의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황대호.